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 김치칼국수와 제가 직접 만든 닭조림입니다. <laughs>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닭구이라고 했더니 그게 어디서 닭구이냐면서 닭조림 아니냐면서.
<laughs> 닭조림이지. <laughs>
<laughs>
조림으로 바꿨어요.
조림입니다. 근데 아시죠? 올라갈 땐 닭갈비로 올라갈 예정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우선은 고기 먼저 먹어볼게요.
나도 이거부터. 칼국수 너무 뜨거워 보여.
맛있네요.
맛있어요.
맛있습니다.
약간 그 고추바사삭 맛이 나. <laughs> 음,
굽네 치킨 맛이 나긴 해요. 어린이나 아버님은 몇 시쯤 주무세요? 그런데 제가 6시쯤 자요. 늦으면 한 8시에 잘 수도 있고 <laughs> 근데 그거 한 20분 자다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자는 건 아닌 것 같고, 어쨌든 눕는 게 한 6시에서 8시?
음. 소화시키고 자요.
좀 일찍 누우면 4시?
작업도 하고. 뜨거워.
아이고, 괜찮아.
음,
오늘은 밥 대신 면입니다. 오, 어링 똑똑하다. <laughs> 닭갈비나 뭐 그거나 그거죠 뭐 이러잖아. <laughs>
맛있다. 약간 이거랑 이거랑 같이 먹는 것 같아. 동시에.
동시에 먹고 있잖아요.
<laughs> 여기 넣어 먹는 것 같아. 이게.
아, 이게?
음.
퐁인 맞아요. 맞아요. 완전히 새벽이요. 밤낮 바뀌면요? 힘들긴 한데 그냥 어쩔 수 없는 제 삶에 맞춰서 살고 있습니다. 어부님 뭔가 밥에서 쌀맛 난다는 소리랑 되게 비슷하게 하고 있네요. <laughs> 오늘 어부님 뭐 잘못했어요? 그런데 왜요? 제 반응이 차갑나요? 응? ENFJ, ENTJ 왔다 갔다 합니다.
나는 저는 ENTP 같아요. ENTP? 맞을 거예요. ENTP.
맞는 것 같아, ENTP.
여기 양배추 들어가니까 진짜 맛있다.
뭐든지 야채가 좀 들어가야 돼.
음.
아까 헌신 얘기도 그렇고 그런데 오늘은 꿀 흐르지가 않네요. <laughs> 그런데 아, 그런가요?
오늘 꿀은 여기서 흐르고 있어.
오늘은 너무 티를 냈기 때문에 또 이거 티 낸다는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오늘 꿀 금지령, 꿀 금지령.
음. 꿀 자제하고 있어.
나나님 안녕하세요.
조심해.
<laughs>
너무 맛있다. 이거 은근 되게 맛있는 것 같아. 이 김치칼국수.
저는 보통 6시에 자거나 6시에 눕는 거죠. 눕거나 8시에 눕거나. 근데 바로 다시 일어나야 돼요. 근데 요거 생각보다 깔끔해서 좋더라.
딱 칼국수 맛이 나.
엔티비 원래 저렇게 다정했나요? 이런데? 원래 엔티비는 안 다정한가 봐.
NTV 저예요?
그런가 봐. 마라소스 아니라서 너무 좋은가 봐요. 그런데 원래 내가 말하려고 그랬거든.
<laughs>
근데 그러는 거야. <laughs> 어부가 그랬잖아. 마라 속 아프다고. 응?
그건 찍어 먹어야 된다고. 요리하면서 먹으면 너무 많이 먹으니까 속 아파.
용용님 잘 왔어. 용용 매일 와 진짜. 어머! 후식 먹어야지. 후식, 후식, 후식. <laughs> T 약간 차가운 성격인데 F가 아닐까 이런데. 그 T도 대문자 T가 있고 소문자 T가 있잖아. 응? T가 차가운 게 아닌데 이러잖아. 그렇게 무겁진 않을 것 같아요. 먹고 싶었거든.
거기 초코붕어빵도 있나 그러면? 난 초코 먹고 싶다.
그건 몰라. 그건 몰라. 오늘 대박이다.
<laughs> 2차 피자요? 드실 수 있겠어요? 근데 피자 말고 피자 붕어빵이래요. <laughs> 크기가 확 줄어들어.
피자가 이만하다면 붕어빵 이만해요. <laughs> 어부님은 어느 상황에서도 당황을 잘 안 하고 처리해주는 게 티 같아 이러는데. 근데 어부도 생각보다 벙찔 때 많은데 표정에서 티가 안 나는 거예요. 은근히 당황한 거나 이러면 티가 잘 안 나는 스타일이야. 풍이님 자주 오세요. 당느님께서 실오라기 하나 걸치시고 내 몸속으로 들어오니 얼마나 행복해. 응? <laughs>
약간 김치 우동 같기도 해 맛이.
티는 차갑다기보단 상처받은 영혼. 어머님은 표정 자체가 없어 이러는데 그런가? 내가 표정이 좀 많아요. 많이 줄어서 그렇지.
표독스러운 표정 잘하잖아. <laughs>
누가 들으면 내가 맨날 어부한테 표독스러운 표정한지 알겠어요. 응?
티도 당황하는데 난리 친다고 해결되는 거 아니니까 그냥 생각만 해요 하는데 딱 그거야.
저는 반대로 엄청 호들갑 떨어요. 어린 성격 굴곡적인가요? 그런데 근데 사람이 누구랑 사느냐가 중요해. 나 원래 되게 감정 기복 엄청 심했는데 어부가 감정 기복이 없으니까 내가 약간 감정 기복이 좀 줄어. 내가 아무리 막 폭발해도 여기 너무 <laughs> 너무 이렇게 릴렉싱하고 막 그러니까 어부님 항상 뀨! 나 먹는 거 너무 귀엽지? 미치지 않은 표정이래. 어부 되게 비호감이다. <laughs> 응?
그냥 먹는 거예요.
그래서 톰도그님이 되게 싫어하나 보다.
<laughs>
응?
내가 귀엽게 보이나 봐.
아니, 1일 1식 하면 어떤 변화가 있어요? 그런데 우선 몸에 염증 반응이 줄어요.
간지러운 데가 좀 줄고.
응, 몸에 간질간질하거나 이런 게 좀 줄고, 그리고 뭐 위염이 있거나 장염이 있거나 그 염증이 우선 줄고요. 확실해. 그리고 살이 저절로 빠져요. 그리고 좀 어려지는 것 같아. 살이 빠지면서. 무섭다.
피부도 좋아지고
근데 확실한 건 건강해지는 게 느껴지겠네.
속도 편해. 잘 때 잠이 잘 와.
나도 어부 엄청 착해요. 저도 오늘 삼촌 가게 들러서 칼국수 포장했길래 짐이 많아서 그냥 집으로 왔어. 그런데 어머, 삼촌님께서 칼국수집 운영하시나 보다. 오늘같이 이렇게 눈 오는 날은 칼국수가 완전 딱인데. 응?
그치. 겨울에 꼭이잖아.
오늘 어린이의 자본주의 김치찌개 영상을 보고 밥 시켰는데 이거 보니까 또 땡기네요. 그런데 저녁은 치느님과 함께 해야죠. 저도 해보려고요. 그런데 근데 그게 인터넷에서는 정석으로 하는 게 있더라고요. 저희는 완전 야매고 정석으로 해보세요. 저희는 그냥 생존형 일일식이라 가지고 효과가 이 정도인데 아마 제대로 하면 더 크지 않을까?
그리고 우리 자는 시간이랑 우리 서원님 자는 시간이 다르니까.
아니, 새끼를 한 번에 몰아먹어도 그래도 좋대. 나중에 김치칼국수 해주세요. 그런데 김치칼국수거든요? <laughs> 자본주의 김치찌개 뭐죠? 이런데. 예.
영상이 있어요. 하이라이트 제목이 그걸 거야. 자본주의 <laughs> 찌든 김치찌개.
많이 쪘을 때는요, 나이 들어 보인다 아줌마 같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듣긴 했어요. 진짜. 국물은 맵진 않아요. 얼큰 정도. 저번 주에 김치찌개 꼭 보세요. 저 그거 팬 됐어요. <laughs>
먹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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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만 줘.
에이, 먹어.
나 너무 크다. 근데 그 영상을 보면 문제가 금융을 쏘고 싶어서요.
<laughs>
응? 아니, 어린님이 직접 해주세요. 수타로. <laughs> 내가 그거 하고 나서 며칠 알아 누웠어. <laughs>
그거 방송 그때 12시간인가 했어요. 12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<laughs> 수타만 쳤어.
온몸에 담이 걸렸어, 그거 하고 나서. 응?
사람들도 아직도 치고 있냐고.
<laughs> 아침 10시에 방송 켜서 수타 하루 종일 치고 저녁 10시인가 12시 넘어서 밥 먹었어.
<laughs>
응? 이참 먹방고?
2차 먹방은 못해.
응?
디저트 먹방 하면 되지.
엄마 그때 시청자 너무 좋았겠다 이런데.
다들 불쌍하대. <laughs>
너무 열심히 한다면서. 수타 쇼츠 그거 뭐 날아가는 거 그거? <laughs> 이런데. 맞아. 원본이 없어. 어린이는 힘들고 무기력할 때 뭘로 풀어요? 이런데 저 그냥 저를 둬요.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줘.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. 자고 싶으면 자고, 먹고 싶으면 먹고, 나가고 싶으면 나가고, 하고 싶은 걸 해요. 근데 그러면 이 생각이 든다? 어? 내가 어쩌려고 이러고 있지? 라는 생각이 딱 들어. 이제 해결이 된 거야. <laughs> 내가 그렇게 딱 나 스스로를 그냥 둬. 그냥 알아서 하게. 그리고 나서 내가 딱 정신 차려서, 야, 적당히 하자. <laughs> 어?
<laughs>
뭐 하냐 지금. 어? 야, 이러면 안 되지. 이런 생각이 딱 들면, 아, 이제 해결이 돼.
멈추는 거지.
내가 이제 조금 힘든 것들이 좀 치유가 됐구나 이렇게 해석하지. 자본주의 김치찌개랑 동그랑땡 김치전. <laughs> 방귀조미료 쩡가. 요리 영상 엄청 재밌어. 추천이야 이런데. 그 국방 좋아하시는 분들은 국방 엄청 좋아하시더라고. 그래, 술로 해결하는 건 노추천.
아, 내 옛날 사진 봤어요? 그때 보면 사람들이 <laughs> 다른 사람 같다 그러던데?
끝.
끝. 그럼 나도.
되게 맛있다.
음.
<laughs>
원래 요리는 물 조절이 제일 어려운 거야. 그래서 라면도 맛있게 못한 사람도 있는 거고.
그때 100ml인데 1리터로 넣었지?
100ml가 1리터더라.
<laughs> 아, 너무 잘 먹었다. 아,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
<laughs> 오늘 저도 생각이 되게 많았는데 어린 영상 보고 빵 터졌어요. 됐다 그냥 이거나 보자고 웃다 보니 괜찮아졌어요. 그런데 생각보다 사람이 좀 나약하고 사람은 임계치가 있거든요. 근데 그 임계치를 찍었을 때 억지로 뭘 하려고 하면 번아웃이 와요. 근데 그때부터는 사람이 망가져서 회복 불능의 상태? 간단하게 회복할 수 있었는데 회복이 안 되는 지경으로 갈 수 있단 말이야. 그럴 때는 그냥 좀 망가져도 되고 좀 흐트러져도 되고 그게 곧 하나의 또 개선 방법이더라고요. 왜냐면 그러고 나서 진짜 정신 딱 차려서 내가 계속 이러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딱 들잖아? 그럼 이제 그 이성적인 사고가 돌아올 정도로 내가 다른 데서 치유를 다 했다는 거야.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